많이 힘드시죠? 저도 너무 놀래서 뭘 어떻게 할지 모르겠더라고요.
야, 진짜 황당하다.
얼마나 된 거예요?
네?
아이 몇 개월이냐고요?
아, 8개월이요. 아들이래요.
잠깐만, 나가자마자.
재현이 남동생.
어? 동생?
동생은 싫으세요? 우리 아가 아빠도 없어서 형이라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았는데.
야, 미쳤다.
나가요, 당장. 사람 부르기 전에.
알겠습니다. 근데 드릴 게 있는데.
저 술은 또 뭘까?
설마?
내 전재산을 현재 가혜연이 임신 중인 아이에게 유증한다.
지금 저 상간이 아이한테 다 준다고?
그이가 사람 참 좋으셨잖아요. 아빠 없이 살아야 하는 아들 불쌍히 여겨서 그러신 것 같아요. 첫째 아들은 없이 키워서 너무 불쌍했다고, 둘째 아들은 번듯하게 키우고 싶다고 하셨거든요.
괜찮아요, 엄마?
어머, 죄송해요. 안 그래도 힘드신데 정신사납게 해서. 법적 절차는 차차 진행하고요. 전 이제 가볼게요. 줄초상 날라.
와.
줄초상 날라.